스트레이 키즈가 아니라 스트레이트로 한다.
어디까지요?
요거 본문 2까지만 합시다. 2-2까지만 하고 쉬었다 합시다.
네.
자, 이제 그 발생하게 된 유래를 볼 거예요. 배경, background, origin 뭐 이런 거 보겠다는 거죠. 자, 스토리가 언제를 시작하냐면 1957년도입니다. 19세기 중반이죠. 18, 20세기, 아니 20세기 중반이죠. 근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Soviet Union shocked the world. 그 어디냐? 소련인가요?
네.
소련이 전 세계를 놀라게 했었을 때예요. 바로 뭐 했냐면 by announcing, 발표함으로써. 뭘 발표함으로써? 얘네가 뭐 했다고? It had launched 스푸트니크 1호라는 인공위성을 처음에 날렸었던 거예요.
시작했다고. 아,
최초의 인간이 만든 어? 최초의 인간 인공 <clears throat> 위성을 지구의 궤도로 올렸다 라고 공표를 하면서, 그래서 이게 진짜 엄청난 큰 사건이었잖아.
네. 네.
역사적으로 보시면 미국 애들이 엄청 무서워했대, 실제로.
왜요?
그 인공물이 우주 공간으로 떴다는 것 자체가 자기들은 언제든지 감시당하고 있고 자기들은 그 거기에서 날아오는 미사일 같은 것들은 대적할 무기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그래서 언제든지 보복을 당할 수도 있고 공격 당할 수도 있다. 근데 우리는 방어 기제가 없다. 이래가지고 엄청 큰 사건이었어요. 자, 특히나 이 시기에, 그리고 얘 그거잖아. 그 이건가? 스푸트니크 1호 맞나? 여기에 강아지 같이 올리지 않았어?
어, 아, 강아지예요?
강아지일걸? 그 소련이 강아지 라이카.
라이카는 뭐예요?
라이카가 원래 내가 알기로는 강아지 품종 이름인데 그냥 흔히 그냥 라이카라고 부른대요. 네, 사람을 먼저 인공위성으로 쏘아벌려서 우주로 보내기 무서우니까 강아지를 먼저 보낸 거야.
뭐? 나쁜 새끼.
멀쩡한가 안 멀쩡한가, 위험한가 안 위험한가. 근데 이것도 강아지도, 근데 이걸 비밀리에 해야 되잖아. 보통 이제 아무나 강아지 데려가가지고 보냈다가는 동물 단체니 뭐니 그런 데들 지랄할 테니까. 그래서 비밀스럽게 강아지를 어디서 데려오냐면 길거리에서 데려와요. 길강아지.
헐.
죽어도 되는 이런 애들.
와,
죽어도
죽어도 모르는.
말을.
그러니까 지들한테는.
된다니요.
말을.
그래서 그런 애들 데려와요. 그리고 길거리에서 큰 강아지가 오히려 집안에서 기른 강아지보다 그 생존력이 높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험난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데려와가지고 훈련을 시켜요. 훈련시켜서 이제 얘를 그 인공위성에 묶어놓고, 이렇게 묶어놓고 이제 쐈는데 결국에 죽었어.
와.
그냥 올라가다가 쇼크사 했대요.
네.
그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소음이랑 충격이 너무 커서 결국에는 그냥 스트레스로 쇼크사해서 죽었다고 하거든요.
쇼크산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그게 심장 그 뛰는 거 그 재생 그 생체 신호를 계속 보낼 수 있게 했는데 올라가다가 이제 그게 안 뛰는 게 확인이 된 거야.
아, 이게 좋다. 우와, 신기하다.
그래서 죽은 거지. 근데 얘들은 웃긴 건 이제 인공위성 쐈잖아. 근데 이걸 올라갔어.
네.
올라가고 이제 이게 그냥 멀리 갔나? 어쨌든 그냥 갔는데 다시 떨어졌나? 막 갔나? 어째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근데 여기 이때 소련이 전 세계적으로 발표한 게 아 그냥 갔나 보다. <clears throat> 갔는데 이제 강아지가 이제 안정적으로 궤도 올라갔고 궤도에서 이제 숨 쉬고 있다는 거 확인됐고 근데 이제 착륙할 수 있는 시스템은 없었거든.
네?
그 당시에 올리기만 할 수 있었고 내릴 수가 없어서 이제 그냥 올렸다가 이제 못 내려오니까 얘는 그냥 죽은 거야. 그래서 이제 죽을 때 그냥 막무가내로 죽이면 안 되니까 자기들이 그래도 편안하게 죽을 수 있게 안락사도 시켜놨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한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얘는 그냥 올라가다 뒤진 건데.
아,
그리고 또한 문제는 안락사를 시켰다라고 했는데 전 세계적으로 공표를 했는데 문제는 이 인공위성 안에 애초에 안락사 할 계획도 없었던 거야. 안락사 시스템도 없었어요.
와,
그냥 올라가서 죽게끔 내버려 둔 거지.
뭐라.
그래서 이거 나중에 밝혀진 거야. 그 소련이 붕괴되면서 그 기밀 문서들이 다 나왔거든. 그때까지 다 비밀이었어요. 엄청.
그게 몇 년도예요?
이때. 저 때가 냉전 체제잖아요.
1950.
미국이랑 그 달 가겠다고 지랄지랄하고 염병 떨고 있다가 돈 존나 퍼붓고 다니고 이랬을 때. 그래서 결국에는 얘가 소련이 다 이기고 이기고 이거거든. 그러니까 먼저 인공위성 처음 쏜 것도 소련이고, 그리고 무슨 인간을 먼저 우주로 보낸 것도 소련이고, 우주 공간에서 사람이 그냥 떠다니게 한 뭐지? 우주선 밖으로 나가는 거? 그것도 소련이고 다 소련이 이기고 있다가 막판에 달 간 게 이제 미국이어가지고 그때 한번 언급을 하지.
근데 저 때도 그게 있었어요. 심장박동 재는 게.
응, 그럼 지금 저 이것도 하고 있는데 핵도 발견하고 있는데.
그 진짜요? 신기하네.
자, 어쨌건 스푸트니크 1호를 최초의 인간이 만든 인공위성을 궤도로 올렸다고 공표하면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었던 시기에 시작이 합니다. 이때 특히나 두 명의 연구원이 있었어요. 존 홉킨스 대학에. 존 홉킨스 대학의 수정역학 실험실인가요? 모르겠다.
모르겠다니요.
Applied Physics Laboratory니까 수정역학 실험실인가? 어쨌든 물리학 실험실이 있는데 여기에서 두 명의 연구원인 누구랑 누구, 윌리엄 씨와 조지 씨 얘들이 were amazed, 엄청 놀랬던 거죠. 저 소식을 듣고 와 개쩔어 이지랄하면서.
저 괄호 왜 친 거예요?
동격입니다.
아,
수식어 동격 엄청 주어 동사 거리 멀어서 좀 체크하려고. 그 다음 filled with curiosity. 무엇으로 가득 찬? Curiosity.
호기심.
네, 호기심으로 가득 찬 이 두 사람은 그래서 they built a listening station. 뭘 만들게 되었대요?
듣는
듣는 장소?
왜?
도청장치.
그렇죠. 도청할 수 있는 어떤 시설을 만든 거죠. 그 이후 해에, 즉 1958년이죠.
알아야 돼요?
내용일치 때문에 그래요. The following year니까 그 다음 해가 되겠죠.
1958년?
저기 앞쪽이 1957년이었고.
그렇네.
그러면서 they began to closely monitor Sputnik 1's radio signal.
너 왜 웃어?
그러면서 얘들이 이제 스푸트니크에서 보내는 그 신호를 전자 신호를 이제 면밀히 모니터 한번 감시해 본 거야. 감청해 보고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그래서 큰 신기하니까 마치 우리 이거 그치. 그다음 while listening to the persistent sound from the satellite, 이 인공위성으로부터 오는 신호가 persistent 어떠했었고 끊임없고 계속 오고 있었고요.
끊임없.
일관되고 끊임없었고 그걸 듣고 있으면서 그걸 들으면서 they noticed, 알아챘답니다. 발견한 게 뭐가 있냐면 something interesting, 뭔가 재밌는 게 있었는데 바로 그게 뭐냐면 its radio frequency repeatedly became higher and lower. 그 라디오의 주파수가 반복적으로 어땠다가 어땠대요? 더 높아졌다가 더 낮아지고 그랬었대요. 괜찮아? 이게 뭔 말인지 알겠음?
네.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응? 반복적으로. 왜 그럴까? 이거는 왜 발생하고 있었냐면은 because the frequency of a radio signal, 이 라디오 신호의 그 주파수는요 rises and falls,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기 때문이에요. 뭐에 따라? Depending on, 뭐에 따라서 whether the satellite is moving towards, 향해서 오고 있는지 혹은 away from, 멀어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듣는 사람 기준으로 오고 있는지 멀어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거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이면은 도플러 효과라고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 그거랑 같은 원리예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되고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되고 이렇게.
By keeping track of these changes, 자, 이러한 변화를 한번 추적하고 관찰해 봄으로써 이 두 주인공은 were able to determine the satellite's precise location. 이걸로 이제 아, 인공위성이 어디쯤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었던 거지. 주파수가 대충 한 이렇게 있다. 그럼 우리한테 오고 있으니까 대충 요 정도 있겠고, 이렇게 되고 있으면 멀어지고 있을 테니까 저쪽에 있겠고, 근데 이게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방향도 알겠고, 그래서 지구적 어디쯤에 있겠네 라고 알 수 있었던 거야. 괜찮죠? 야, 빨리 정리하고 쉬자. 너네 졸려한다.
어떻게 알아요?
얘 자고 있었거든.
미쳐가지고. NGDDD.
이게 어려울 건 없어요. 내용이. 갈게요. 우선 관계부사 뭐 이런 거 쉬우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관계부사 확인은 뭐 다른 거 안 된다는 거 보시고, 둘째로 요거 시제 잘 보시고요. 그 다음 그 in particular 문장 보시면 주어랑 동사가 거리가 꽤나 멀 거예요. 주어 자리에는 two researchers 나오고 전명구 길게 나오고 동격까지 추가가 되면서 엄청 길어지거든. 이럴 때에는 주어랑 동사 간에 항상 수일치 조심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얘들의 입장에서 놀라게 된 거니까 태까지 잘 보시고, amaze라는 놀라게 하다라는 단어, surprise 이런 거 더 너네가 다 알 거야. 그래서 놀라다, 놀라게 하다라는 단어 두 개만 조금 더 추가해 보자. 본문에 있는 거 빼고. surprise 이런 거 다 알잖아. 그래서 하나만, 두 개만 더 갈게요. 먼저 첫째, astonish. surprise, amazed 동의어입니다. astonish. 그 다음 하나 더. start란 단어에다가 조금만 붙이면 되는데 이거 startle이라고 해요. 두 개는 좀 알아놓으세요. 이제 3학년 되니까. 그 다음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던 그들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분사가 PP로 들어가져 있는데 능동수동 문제는 이제 좀 쉽게 좀 접해 보세요. 주체 입장에서 채우는 건지 채워진 건지 그렇게 생각해 주면 되니까 능동수동 잘 기억하시고. 왜? 뭐 질문 아니었어? 아, 아니었다고? 아, 알았어. 그 다음 여기 내용일치 조심할 거. 얘들이 그 도청장치를 만들게 된 게, 도청소를 만들게 된 게 저거 발사하고 나서 그 다음 해예요. Following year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연도수 잘 보세요.
오케이? 치사한 문제 낚이지 말고. 자, 그러면서 신호를 추적한다고 했었죠? 뭐 이거 볼 거 없고 여기도 지금 분사구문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그걸 들으면서 다 쉬운 거밖에 없어. 자, 그 다음 이 라디오 주파수가 높아졌다가 낮아졌다, 높아졌다 낮아졌다 이렇게 된다고 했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얘가 뭐에 따라서 자기가 듣는 사람으로부터 멀어지거나 가까워짐에 따라서지. 괜찮아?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그나마 낼 만한 빈칸인데 근데 뭐 어렵지가 않아요. 가까워지냐 멀어지냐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toward란 말이 뭐뭐로 향해서 온다 이런 말이고 away from은 멀어진다는 뜻이니까 뭐 가까워진다? close란 단어로 이용해서 나타낼 수도 있고 멀어진다? far 이런 단어로 쓸 수도 있겠고 그래서 다른 말로 쓴다는 것만 좀 조심해주면 돼요. 그나마 낼 빈칸입니다. 오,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 그리고 요거 내용 일치할 때 좀 알아둘 만한 단어가 있는데 얘가 지금 주파수가 반복적으로 계속 높아졌다 낮아졌다 한다고 했었지. 그래서 반복적으로라는 말도 좋은데 이거 말고 주기적으로 반복된다라는 말도 좋아요. 높아지는 거랑 낮아지는 거랑 서로 반복된다, 교차된다. 그럼 일단 주기적으로라는 말 자체도 하나 좀 알아두세요. 주기적으로는 일단 기본적으로 너네가 알고 있는 건 regularly란 단어 있지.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그래서 regularly 란 단어 괜찮고 근데 여기에 하나 더 조금 어려운 말인데 이거를 이용해서 나라는 표현 중 하나인데 이걸 잘 모르더라고. At the regular interval. 이거 어디서 본 단어일 거예요. 기억나?
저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예요? 반복적으로?
내용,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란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 더 좀 어려운 단어인데 이제 알아둬야 돼요. 높아졌다는 주파수랑 낮아지는 주파수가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나왔다 안 나왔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서로 이제 주파수가 교차하는 거지. 교차하다 교대하다 뭐였지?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교차하면서.
Alternate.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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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교차적으로, 주기적으로. 이 단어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내용 일치할 때. 이 단어만 보시면 됩니다. 끝. 내용 일치 정도밖에 안 나와서 문법이 안 어려워요, 여기는. 편하게 접하시고 잠깐 쉬었다 합시다.